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김유정의 톡톡 동해안입니다. 경주 APEC 정상회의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APEC 준비를 위해 누구보다 바쁘신 분이죠. 이철우 경북도지사님을 만나 뵙기 위해 오늘은 스튜디오가 아닌 APEC 준비지원단 현장 도지사실을 찾았습니다. 지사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지사님께서 좀 편찮으시다는 얘기를 듣고 경북 도민들의 걱정이 많았는데요. 지금은 좀 괜찮으시죠?
어, 도민들이 너무 걱정을 많이 하셔서 모두가 뭐 빨리 케이오 어, 기원해주고 이래서 쉽게 이야기하면 암이 에, 솔봐서 못, 못 살겠다. 그래, 그 알아들었는가 모르겠는데 자기가 못 견디겠다. 그래서 다 나갔습니다.
네. 아, 너무 반가운 소식입니다.
그래서 다 나가고 암세포 다 나갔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 APEC 마무리 준비로 굉장히 바쁘실 텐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예, 제가 더 고맙습니다.
네, 우선, <laughs> 우선 경주 에이펙의 개최의 의미에 대해서 좀 도민들에게 말씀해 주시죠.
예, 어, 경주, 제주, 인천이 경쟁을 치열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어, 인천은 시설 면에서 우리보다 좀 앞서가 있었어요.
네.
왜냐하면은 신도시고 호텔들이 큰 호텔들이 많고 컨벤션도 좋았고 이래서 심지어 우리 담당 국장이 현장 실사하고 난 다음에 우리는 플랜 B를 준비해야 되겠다. 어, 인천에 비해서 너무 밀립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 불국사 있더나 첨성대 있더나 이렇게 제가 물었습니다. 이 천오백 년 전에 이미 세계 사 대 도시고 어, 삼국 통일을 이룬 지역이기 때문에 한류가 뜨고 있는데 한류를 보여줘야 될 거 아니냐. 외국 정상들이 잠자리 좋다고 호텔방 좋다고 감동받겠느냐. 한류를 보고 가야지. 그래서 제가 어, 현장에 설명에 갔을 때 이 정상들이 잠자러 옵니까?
네.
그렇게 이야기했죠.
음, 네.
그러니까 어, 압도적으로 우리가 이겼습니다. 열여섯 명이 투표를 해서 열세 명이 우리 경주에 표를 던졌습니다.
네.
인천이 두 표고 제주 한 표. 그건 뭐냐? 어, 천오백 년 전 이미 세계 사 대 도시고 한류의 원산지고 또 지붕 없는 박물관. 그래서 경주가 채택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미가 이번에는 경제 에이펙이지만 한류를 한껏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에이펙이다. 이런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정말 지붕 없는 박물관인 경주에서 이 한류를 잘 전할 기회가 됐으면 좋겠는데요.
예.
어, 도민들께서는 그냥 생각하기에 뭐 세계 주요 정상들이 그냥 참석하는 국제행사가 경주에서 개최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APEC 개최로 인한 기대 효과 어떻게 보십니까?
예.
우선에 국제 행사를 많이 세계적으로 하니까 하고 난 다음에 뭐 효과가 뭐냐 이런데 지금 경주 시민들이 많이 느끼고 있을 거예요. 이미 관광객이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늘었고 지난 연휴 때는 방이 없었고 식당도 한 시간 이상 기다려야 될 정도로 손님이 많이 왔습니다.
음. 네.
그것이 APEC 효과로 생각하고 대한상의에서 분석을 하니까 경제 효과가 한, 어, 경북 전체 우리나라 전체 한 칠조 사천억 좀 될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일자리도 뭐 임시 일자리 이래 하면 이만 사천 개 좀 생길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걸 떠나서 APEC을 하고 나면은 경주가 APEC 전과 APEC 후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음. 네. 네.
뭐 경주만 달라지는 게 아니고 인근 포항이나 울산, 대구 이런 지역들도 많이, 어, 효과가 있을 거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네. 말씀하신 것처럼 뭐 도시 발전은 물론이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상당한 파급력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요.
지금 APEC 행사를 준비하면서 어떤 부분에 가장 많은 관심을 쓰셨고 또 이제 행사 준비 막바지에 최종적으로 어떤 것들을 점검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예. 우선 경주가 되었을 때 모두 걱정했는 게 정상들이 묵을 수 있는 방, 그거를 피알에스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런, 어, 방이 좀 부족한 거 아니냐.
음.
사실, 에, 그런 방이 좀 부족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열여섯 개 정도 있었는데, 에, 지금 서른다섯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준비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회의장이라든지 만찬장 이런 게 어떻게 되느냐.
음.
회의장은 하백 컨벤션 센터가 있는데 거기를 충분히 이용해서 또 미디어 센터, 기자들이 많이 오는데 천 명 이상 기자들이 오면은 미디어 센터가 부족해 미디어 센터 새로 지었고, 만찬장은 경주 박물관에 새로 지었습니다만은 이 정부 들어서서 당초에는 한 이백이십오 명 정도 만찬 참석한다 이랬는데 한 사백 명 넘게 되었어요.
네. 음. 네.
그렇게 해서 만찬장이 좁다 이래서 옮기는데 에, 그 라한 호텔에서 하게 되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만찬장도 잘 지어놨고 지금은 시설은 좀 완벽하게 해놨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저들이 체크하는 거는, 어, 제가 체크리스트 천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네.
어, 천 가지를 만들어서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 체크하자.
음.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작은 부분에 실수를 하면은, 어, 크게 비칠 수 있으니까 작은 부분까지, 식당의 메뉴판까지, 그 다음에 번역기까지.
음. 오. 네.
외국에 가서 밥을 시키는데, 어, 번역기가 없으면은 말이 안 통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 도에서는, 어, 이십일 개국의 APEC 참가국이 이십일 개국인데 이십일 개국에서 유학, 우리나라 유학 올 학생들, 장학금 주고 유학 올 학생들을 한 이백 명 뽑았습니다.
음. 네.
그럼 미리 와서 이 사람들을 여기서 훈련시켜서 자기 나라 통역을 식당에 가서 한다든지 호텔에서 한다든지 이렇게 그런 것까지 세세하게 신경을 쓰고 있다.
음.
그래서 심지어 그때 단풍이 안 들면 어떻게 하겠느냐. <laughs> 전문가들 통해서 단풍이 그때 절정에 이르도록 영, 나무에 영양을 준다든지 물을 준다든지 관리를 해왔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호텔에 뭐 구두소론이 있는지 이런 거 다 체크해서 어, 불편함이 하나도 없고 뭐 말이 안 통하는 게 없고 가니까 너무 친절하고 미소가 넘치는 그런 경주를 만들어서 한마디로 어, 감동을 받고 가는 그런 APEC이 되도록 한다고 제가 직접 진두지휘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예.
와, 그 체크리스트를 천 가지나 만들었다는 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또 피알에스 준비 추진위원장으로 직접 또 하시잖아요.
예, 제가 뭐 방을 그 정상들이 묵을 수 있는 방, 또 외국의 씨이오, 그러니까 지금 뭐 젠슨 황이라든지 이런 사람 묵을 수 있는 방을 직접 확인 다 하고 다 그 호텔 측에서도 많은 협조를 해줬어요.
네. 음. 네.
심지어 소네벨이 소노캄으로 바뀌었는데 그건 호텔 전체를 어, 리노베이션 했습니다. 그 한 천칠백억 들여서 또 다른 호텔들도 자기들이 스스로 돈을 들여서 큰 방을 만들었거든요.
음. 네. 네.
그걸 피알에스를 만들고 그래서 적극적으로 협조해주고 시민들께서도 우선에 뭐 청결 운동이라든지 시민 추진위를 만들어서 적극 지원해주고 있어서 이번 APEC은 모두가 참여하는 그런 APEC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런 섬세한 부분들까지 또 정상들도 직접 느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어, 각국 정상들의 참여 여부도 굉장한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네.
지금 다 정해졌습니까?
우선에 가장 중요한 것이 미국, 중국 정상들이 오느냐 이런데 미중 정상들이 오는 걸로 결정이 되었고요.
네. 음.
어, 그리고 다른 나라도 거의 정상들이 다 참석하는 걸로 그렇게 체크가 되고 있는데, 에, 제가 생각할 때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왔으면 좋았는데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아 가지고 그거는 오기 힘들 거다.
네.
그래서 어, 뭐 일본 총리는 새로 바뀌어 가지고 오고 사강이 그 어, 정상들이 다 참여하는 걸로 돼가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도 어, 다 오는 걸로 돼가 있고 특히 에, 대한상의 최태원 회장님 직접 나서서 세계 오백 대 기업 씨이오들을 우리나라 뭐 삼성이라든지 현대라든지 이분들이 직접 나누어 맡아서 초청을 했습니다.
네. 네.
에, 초청장 보내고 난 다음에 직접 컨택을 해서 오겠느냐 안 오겠느냐 이래서 어, 샌프란시스코의 기업인들이 샌프란 이십삼 년도에 했거든요.
음. 네.
기업인들 한 백 명 정도 왔는데 대부분 자기 나라 사람들이었어요.
음.
그, 그, 그런데 우리는 외국인들이 많이 와서 지금 어, 한 천칠백 명 정도 참석할 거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는 최태원 회장이 한 삼천 명 이상 올 거다 이래 생각했는데 지금 천칠백 명까지는 그 신청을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지금 그 정상회의 또 만찬장 관련해서도 또 변, 변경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
그 부분도 또 경주 시민들이 많이 아쉬워했을 텐데 이번에 이 트럼프 또 시진핑 이 두 사람, 두 분이 경주에서 회담 가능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어, 미중 회담은 뭐 언론에 많이 나왔습니다만은 어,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 만날 거다. 어, 어제도 발표를 했고요. 뭐 물밑 협상이 잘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미국 중국 회담이 전 세계의 이목을 끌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에이펙은 APEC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 미국 중국이 관세 협상을 어떻게 할 거냐, 관세 전쟁을 어떻게 끝낼 거냐, 그게 더 세계적인 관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주 에이펙은 우리의 목적은 경주를 세계에 알리는 데 큰 목적이 있잖아요.
네.
어, 경주가 대한민국에 경주가 있다, 이런 걸 알리는 게 목적이 있는데 이미 미중 회담이 관심을 많이 끌었기 때문에 어디서 회담하느냐? 어, 코리아 경주, 어, 경상북도 경주.
네.
어, 그것이 이미 반은 성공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에이펙에 참석하는 회의도 중요하지만 음.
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세계의 관심을 끌 수 있는 미중회담이다.
네.
그 미중회담이 안 되면 어떻게 되겠느냐? 안 돼도 이미 기자들은 여기 경주로 몰려듭니다.
네.
APEC 관계국 기자는 미리 와 오고 APEC 아닌 뭐 유럽 같은 데는 에이펙에 상관없잖아요.
네. 음.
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이니까 그 나라에서도 다른 남미나 저 아프리카 이런 나라에서도 그 경주에 모여서 에이펙이 미중 회담이 어떻게 되겠느냐 관심을 갖게 되기 때문에 저는 경주를 알리는 데는 이보다 더 좋은 기회가 없었다.
네. 음. 네. 네.
그거는 성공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맞습니다. 이번 이 경주 에이펙이 단순히 경제 외교 회의에 머무르지 않고 브랜드화 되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경북과 경주가 글로벌 무대로서 어떤 이미지를 각인시키려고 하십니까?
원래 APEC 회의가 경제회의입니다.
네.
경제회의. 그렇기 때문에 각국 상징을 하는 국기도 안 걸고 어, 나라를 대표하는 그런 것도 안 하고 오직 경제만 하겠다.
네.
경제회의체인데 우리는 경제회의는 당연하고 이번에는 한류를 한껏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문화회의가 됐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한류 K컬처 플러스 첨단 기술 그걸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경주가 어, 밤이 낮보다 더 밝은 경주를 만들자. 제가 슬로건을 걸었거든요. <laughs> 밤보다 낮이, 아, 낮보다 밤이 더 환한 경주. 그래서 뭐 미디어 아트 준비하고 미디어 월드 준비하고 파사드도 준비하고 이래서 경주가 밤이 굉장히 밝아지는, 그래서 그게 전통 문화를 다 보여주는 거예요.
음. 네. 네.
불국사를 보여주고 우리 성덕대왕 대종, 첨성대, 이 보물 국보급들을 다 그 빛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곳곳에서 그런 걸 볼 수 있으면 그 첨단 기술 플러스, 그리고 또 한복 패션쇼를 해서 우리 한복이라든지 우리나라의 장점을 많이 보여주고, 그다음에 보문호에 가면은 연꽃을 만들었는데 한지로 만들었거든요.
음. 네.
한지를 보문호에 띄워놨습니다. 한지도 우리 대한민국의 자랑이잖아요.
네.
특히 경상북도 겁니다. 한지는.
음.
어, 그래서 한지를 어떻게 물 위에 띄울 수 있느냐. 그 보문호에 밤에 가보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음.
그거를 어, 방수 처리해서 띄워놨거든요.
네.
한복, 한지, 또 한옥은 자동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경상북도에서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자랑할 수 있는 전통 문화를 이번에 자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정말 이 경주에서 이런 첨단 기술과 K컬처의 뿌리 모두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경북도와 경주 지역 기업들에게 이번 정상회담이 줄 수 있는 그럼 실질적인 경제통상 기회는 어떤 거라고 보십니까?
어, 우선에 우리 경제 전시관을 만들었습니다. 어, 우리나라 대기업들 전시도 하지만은 우리 지역 중소기업들 전시도 합니다.
네.
그래서 오십삼 개 업체가 전시관에 전시를 합니다.
음.
하고 또 우리 그 기업들이 대, 외국의 대기업들과 투자 협의 이런 걸 다 상담도 할 수 있도록 다 장소를 만들었거든요.
네.
우리 경주뿐만 아니고 우리나라에 투자를 할 수 있는 분위기, 또 우리 물건을 팔아먹을 수 있는 협상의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양자회담 같은 게 많이 벌어질 건데, 특히 우리 지역 경주를 중심으로 한 우리 지역 기업들이 중소기업이 대부분이거든요.
음. 네.
이 중소기업들이 외국의 대기업들과 협상을 해서 우리 물건을 수출한다든지 그 외국에 있는 투자자들이 우리나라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분위기를 잘 만들고 있고, 그리고 또 외국의 씨이오들을 제가 초청해서 제가 만찬 자리를 만듭니다.
음. 네.
경상북도지사 주최에 만찬 자리를 만들어서 거기에 우리 기업들도 많이 참여를 합니다.
네.
그 우리 지역의 중소기업 상위에 소속되어 있는 기업들 이런 사람들이 참석해서 외국의 기업들과 협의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기업 활성화에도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예.
네. 그러면 이제 해외 빅테크 기업 대표는 어떤 분들이 또 참석할 예정이신가요?
우선에 뭐 제일 눈에 띄는 사람 젠슨 황이 눈에 띄고, 에이아이, 오픈 에이아이의 샘 올트만도 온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아직 확정은 안 된 것 같아요.
음.
그 대기업 총수들이 워낙 바쁘니까 어, 아직 확정 안 된 것 같은데 그거는 대한상의에서 어, 직접 컨택을 하고 또 대한상의의 그 주요 멤버들 이재용 회장이라든지 어, 정의선 회장 현대에 이런 분들이 외국 친한 기업들이 많거든요.
네. 음. 네.
자기 관계 기업들 이분들하고 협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확정이 얼마나 됐는지는 자세히 안 나옵니다.
네. 네.
어, 그 사람들은 뭐 도착하기 하루 전에까지 변경이 되고 대부분 빅테크 기업들은 자가 비행기로 오기 때문에 자기 비행기로 옵니다.
네.
비행기 표를 별도로 끊는 것도 아니고 자기들이 오고 우리 포항 경주공항을 그분들이 이용하는 전속공항으로 만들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거기를 통해서 오기 때문에 당일날 결정할 수도 오고 이십팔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원래 씨이오들 회의를 이박 삼 일 했거든요.
네.
했는데 이번에는 하루 더 늘려서 삼박 사 일을 합니다.
음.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일 이렇게 하기 때문에 하루 늘리는 거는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그 경제 전시장을 조성했다고 들었는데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예. 경제정시장은 우리 대기업들, 그래서 삼성이라든지 특히 현대중공업, 그 트럼프가 현대중공업에 관심 많거든요.
네.
현대중공업, 그다음에 현대자동차 이런 기업들이 자기 제품들을 그 전시를 하고 경북, 그다음에 우리 경주를 중심한 포항 주역에 있는 중소기업들도 많이 전시를 합니다.
음. 네.
전시장을 만들었고 거기에 이제 우리 농식품도 전시를 하고 또 우리가 자랑하는 게 요새 화장품이거든요.
음. 네.
어, 케이뷰티.
음.
화장품도 많이 전시를 해서 화장품을 바르면 인상이 이렇게 바뀐다 하는 게 <laughs> 그, 그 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 그 로봇이 딱 바르기만 바르면 이 사람이 확 달라지더라고요.
네. 네네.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그래서 그 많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어, 끝나고 이 전시장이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한번 가보십시오.
음.
지금 오픈해 놨거든요.
음. 네.
어제 오픈식을 했는데 가보면은 야, 이렇게 이 좋은 것들이 있느냐 놀랄 정도입니다.
음.
예.
음. 정말 우리나라 기업이 또 세계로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교두보 역할을 톡톡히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APEC 이후가 진정한 시작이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경북도는 이미 포스트 APEC 전략 사업을 마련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어, 관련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이제 APEC이 끝나면은 뭘 할 거냐. 그 일회성 행사를 거쳐서는 안 된다. 첫째로 어, 관광객이 늘어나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다행히도 경주를 알 수 있는 미중 회담이 여기서 벌어지기 때문에 관광객이 많이 늘어날 거 생각하거든요.
케데헌 거기에 나오는 뭐 각 같은 이런 것들도 불티나게 팔리는 나라에서, 그래서 거기에 비치는 우리 경주의 현장이 세계 관광객들의 이목을 끌 거로 생각하기 때문에 관광이 많이 늘어날 겁니다.
네. 음.
그러면 관광이 늘어났을 때 그분들이 경주에 왔을 때 또 경상북도 포항이라든지 동해안에 많이 갈 거예요.
네.
오면은 경주만 머무는 게 아니고 인근 우리 도시까지 다 갈 거거든요.
네.
그 지역에 가가지고 어, 친절하다, 또 깨끗하다 이런 인상을 많이 줘야 되고, 또 볼 것이 많다, 또 즐길 것이 있다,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경주를 중심으로 제가 볼거리를 많이 만들고 있거든요.
음.
현재 오늘 밤에도 한번 돌아보시면은 많이 달라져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걸 만들어가지고 관광객 늘리는데 첫 번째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는 다보스 포럼은 경제회의입니다.
네.
전 세계인들이 다보스 포럼을 가서 경제 정책을 어떻게 펼칠 거냐, 원래는 어떻게 바뀔 거냐 이런 거거든요.
음.
그래서 경주는 한류의 원산지이기 때문에 문화를 어떻게 바꿀 거냐, 문화를 어떻게 전 세계에 공동으로 번영하는데 활용할 거냐, 이런 것들 하는 경주 포럼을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이건 지방정부만 하는 게 아니고 중앙정부, 문화부 같이 해서 원래는 문화부에서 자체적으로 한번 해보자. 그래서 자기 예산 들여서 하고, 내년에는 일 차 그 우리 지방정부와 중앙정부 힘을 합쳐가지고 전 세계 문화 관련 인사들을 초대해가지고 문화 포럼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 이름을 경주 포럼을 하려고 하는데, 그래서 문화 번영, 이게, 이것이 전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도록, 그 쉽게 말하면 한류를 전 세계에 나갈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 물론 다른 나라 문화들도 우리나라에서 같이 논의하는 그런 자리가 되겠지만, 그래서 경주 포럼을 만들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경주에 오면은 관광이 달라지기 때문에 보문호가 지금 오십 년 됐습니다.
음. 네.
우리나라 관광 일 번지인데 일 호 관광지거든요, 여기가. 박정희 대통령께서 칠십오 년도에 그 선포를 해가 오십 년이 됐는데, 그래서 보문호가 조금 이제 낡았든지 건물들이 주변의 환경이 좀 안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보문호를 리노베이션 하는데 한 오천억을 투자하자.
음.
그래서 중앙정부와 협의를 하고 있고, 그 외에 우리 지역의 관광 자원을 될 수 있는 거를 한 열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전략 열 가지를 중앙정부와 협의하고 지금 국회에 예산을 좀 우선 설계부터 할 수 있는 예산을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기념, APEC 기념관도 만들고, APEC 기념관을 어떻게 만들고, 우리 회의장 지금 국제 정상회의장이 화백센터에 있는데 그것은 원래 회의장으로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시설해놨던 것을 옮겨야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우리 전시장 있잖아요.
네.
어, 지금 경제 전시장, 그걸 물건을 어차피 철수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국제, 어, 지금 APEC 정상회의장을 거기로 시설물들을 옮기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런 작업들을 바로 해서 어, 포스트 APEC, APEC이 끝나고 난 다음에 후강 효과 어떻게 만들 거냐, 그게 주안점을 두고 노력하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정말 이 경주 APEC이 단순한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우리 경북도의 미래 발전을 이끌 또 역사적 전환점이 되리라 기대가 되고요. 이 APEC 성공 개최를 위해선 무엇보다 이제 도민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이 중요할 텐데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전하실 말씀 해주시죠.
어, 우선에 경주에서는 시민 추진위원회, 시민들께서 나서서 APEC을 지원하는 추진위원회를 한 천 명 참여하는 조직을 만들었고요.
네.
그다음에 각종 단체, 새마을이라든지 뭐 자유총연맹 이런 단체들이 나서서 어, 청결운동 이런 걸 하고, 또 경주에 왔는데 바가지 요금을 씌워서는 안 된다.
음.
바가지 없는 경주. 어? 바가지 씌우면 끝나고 난 다음에 욕을 바가지로 먹거든요. <laughs> 그래서 바가지 없는 경주 이런 시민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외국에 가면은 어, 방값이라든지 음식값이 갑자기 한 열 배쯤 오르고 이런데 지금은 뭐 제가 볼 때 이십, 삼십 퍼센트 올랐으면 많이 올랐거든요.
네. 음.
그 정도의 수준의 우리 시민의식이 높아져 있다. 그 시민이 한 분 한 분이 다 홍보대사고 자기가 주최자다.
음.
이런 의미를 갖고 있고, 특히 경주 시민들은 그 이미 천오백 년 전에 세계 사 대 도시였고 그, 그 이후에 많이 기다렸잖아요, 사실.
네.
많이 축소된 경주거든요. 그래서 그에 대한 뭐 자부심도 있지만 우리가 새롭게 태어나야 된다는 그런 의식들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경주를 중심으로 인근 포항에도 또 이번에 크루즈가 어, 그 영일만항에 와서 어, 지금 한 천백 석을 만들어 놨거든요.
음. 네.
거기에 기업인들도 오고 하기 때문에 포항, 경주 여기에서 우리 포항 시민이나 경주 시민들이 APEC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지원해주는 그런 분위기 충분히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특히 경주는 뭐 천오백 년 전에 사 대 도시의 자부심이 대단한 지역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시민의식을 이번에 유감없이 발휘해, 발휘해주고 있고 지금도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 잘하리라 그렇게 생각하고 저도 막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혹시 끝으로 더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어, 우리나라에서 개최되는 APEC이 부산 이어서 이십 년 만에 개최되는데 역대 어느 대회보다 성공적으로 개최하려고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지금 준비는 거의 끝났고 이제는 우리 국민들께서 관심을 갖고 APEC을 좀 지원해주고 홍보해주고 그다음에 우리 전체가 국민 전체가 APEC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대한민국이 달라졌다. 그 팔팔 올림픽 하고 난 다음에 우리나라가 중견 국가가 됐어요.
네.
팔팔 올림픽 전에는 우리나라를 잘 몰랐습니다. 아, 전 세계에서 와서 보니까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있느냐. 어, 대한민국 하면 제발 아는 게 육이오 전쟁이고 전쟁통에 있는 나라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와서 보니까 서울을 보니까 깜짝 놀랐거든요.
네.
아, 그래서 중견 국가가 되었고 그다음에 월드컵 할 때 와서 보니까 시민의식이라든지 대한민국 국민성이 그때는 열 개 도시 돌면서 어, 월드컵을 했거든요.
네.
각 도시 가는 데마다 너무나 발전돼가 있다.
음.
그래서 선진국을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경주 APEC은 어떻게 되겠느냐. 결국은 잘 살기도 하지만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얼마나 발전했나 이거거든요.
네.
그래서 문화를 보여주는 이런 APEC이 되면은 그야말로 시민의식도 투철하고 시민들이 깨끗하고 미소 짓고 그래 하면은 초일류 국가가 되는 겁니다. 초일류 국가. 초일류 국가는 결국은 우리가 가진 것을 남한테도 보태줘야 되거든요. 대한민국 원조 받다 원조 주는 나라 되었듯이 우리가 누리는 문화를 외국에도 지원해주고 우리가 누리는 경제 힘도 외국에 지원해주고 이게 초일류 국가예요.
네.
그래서 경주 APEC이 끝나면은 대한민국은 초일류 국가로 발돋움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에 대한 준비를 특히 경주에 또 경주뿐만 아니고 서울 뭐 이런 데 다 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강, 그, 참여하는 분들이 인천공항을 통해서 올 거고 김해공항을 통해서 올 거고 그러다 보면은 전국에 다 흩어져 오거든요.
네. 음. 네.
그러면 대한민국 발전상을 보고 그다음에 시민의식을 보고 아, 대한민국이 정말 초일류 국가구나. 어느 나라보다 잘 살고 시민의식이 문화적이고 그, 그런 모양, 모습을 보여줬을 때 대한민국이 초일류 국가로 되는 그런 이 APEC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네.
예.
정말 우리 모두가 APEC 그 홍보대사라는 마음가짐으로 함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사님께서도 APEC 성공 개최를 위해 끝까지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이철우 경상북 도지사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